이렇게 예쁘게 우는 눈 오랜만에 봐. 이상하게 눈 오면 안 춥다?
하얀 눈 내리는 겨울을 한 번도 함께하지 못하고 우리 곁을 떠나 하늘의 별이 된 배우.
이수야,
음?
우리 헤어지자.
연기 인생 이십 년. 마지막 순간까지도 영화 같았던 남자. 도저히 떠나보낼 수 없는 그를 보내며 짧지만 참 따뜻했던 그와의 지난 시간을 되돌아본다.
자기상이 잡고 동판 확보하라.
올 초 북한 경찰 현빈과 남한 경찰 유해진이 공조수사까지 벌여가며 쫓던 인물이자
이 동파만 있으면 공항이고 나발이고 우리 다 같이 덩덩거리고 살 수 있는데. 안 그래, 이 철령아? 멈춰!
피도 눈물도 없는 냉혈한으로 등장해 서슬퍼런 눈빛으로 관객들을 놀라게 했던 그는
다른 역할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흥분이 돼가지고 촬영 내내 너무너무 즐거웠고,
늘 새로운 역할, 자신 안에 숨겨진 다른 모습을 보여주길 갈망했던 배우였지만
의외로 굉장히 개구지시고 음, 유쾌하세요.
촬영장의 분위기 메이커를 자처하면서도
약간 강인한 느낌을 줘야 되기 때문에 운동도 좀 했고 머리도 좀 짧게 자르고.
캐릭터를 위한 준비와 노력은 참 조용히 그러나 참 치열하게 해나갔던 배우. 이 작품으로 남우조연상을 수상한 기쁨도 잠시. 그것이 영화로 그가 받은 첫 상이자 마지막 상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지만 우리가 아는 한 가지는
좋았어요. 저는 김주혁 선배님이랑 촬영했을 때.
그렇게 좋은 선배이자 좋은 배우였던 그는
지금 내가 최승만을 죽였다고 거짓 자백이라도 하길 바라는 겁니까?
묻는 말에만 대답하세요, 피고인.
사체 없는 의문의 살인사건 용의자로 등장했던 이 작품에선 그동안 보지 못했던 서늘한 모습과 함께 부단한 연습 끝에 고난도의 피아노 곡을 직접 연주하며 다재다능한 캐릭터에 맞게 자신을 변화시키려 노력했으니
매너리즘에 좀 빠져있는 상태였었어요. 거기서 다시 좀 내가 벗어날 수 있게 해준 부분이 많이 고맙고 큰 도움이 될 것 같은 작업입니다.
배우로서의 위치에 대해 끝없이 고민했던 그답게 여러 작품에서 다양한 모습, 다양한 변화를 시도했던 배우. 그 중에서도 우리가 잊을 수 없는 그의 모습하면
아, 이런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니까. 아이고, 홍 반장한테 물어보지. 그래, 맞다. 저 홍 반장한테 한번 가봐.
홍 반장이 누군데요?
한때 이런 동네 오빠 한 명 알아두고 싶을 만큼 무슨 일만 생기면 등장해 국가대표급의 생활력을 보여줬던 그는
아!
재활용은 수요일.
오늘이 수요일 아니야?
오늘 아니에요. 응, 응, 내일. 야, 안녕하세요, 아줌마. 오늘 장사 잘 되는 것 같더만.
누구와도 금세 말을 트는 친화력은 기본이요. 심지어 갈매기와도 소통하는 소통의 전문가였다가 또 이번엔 기타 하나 둘러매고 나타나
철식이 형님께서 감기에 걸려서 제가 대신 나왔습니다.
별로 웃기지 않을 것 같은 이 장면조차도
별!
별나게 웃기는 묘한 재주까지. 하지만 그의 진짜 매력은
별 해는 밤이면 들려오는 그대의 음성,
차분한 얼굴에 어울리는 차분한 음성으로 어떤 고민이든 다 들어줄 것 같던 편안함과 유쾌함이 그의 트레이드 마크였으니
오늘은 사무장님의 종이 되겠어요. 딸랑딸랑 딸랑딸랑딸랑. 남다르게 임팩트 팍!
뭘 해도 임팩트 있지만 그의 모습이 과하거나 가볍게 느껴지지 않았던 이유는 그의 눈빛이 전한 따뜻함 때문일 것이다.
광식이 오빠를 친오빠처럼 생각해도 되죠?
비슷한 말로는 오빤 좋은 사람이요가 있겠다.
오빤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무려 칠 년이란 시간을 한 사람만 바라보며 끙끙 앓던 캐릭터가 답답해 보이기는커녕 첫사랑의 감정으로 공감을 샀던 것도
돌고 돌고 축하해요. 네? 조선 최초의 여류 비행사 박경원 신문에 났던데?
사랑보다 꿈을 이루고 싶은 여자를 자신만의 방법으로 묵묵히 지켜주던 모습도 그의 따뜻한 눈빛이 있기에 더 따뜻했던 바.
내게 남은 시간은 얼마나 될까. 어떻게든 초탈해보려고 기를 써보지만 문득문득 드는 무서운 생각은 어쩔 수가 없구나. 일 분 일 초도 헛되이 살지 않았을 널 그래서 더 좋아했었나 봐. 내 삶에 없는 걸 넌 가지고 있었으니까. 아마도 넌 많은 사람들이 두고두고 기억할 거다. 마지막 순간까지 널 위해 기도할게. 사랑해, 경원아.
사람 일은 한치 앞을 알 수 없다지만 마지막 인사조차 건넬 틈 없이 바람처럼 떠난 그이기에 밀려오는 더 큰 슬픔.
나는 알고 있어요. 우리의 사랑이 이것이 마지막이라는 것을 서로가 원한다 해도 영원할 순 없어요.
우리에게 광식으로, 홍반장으로, 차기성으로 수많은 이름, 수많은 모습으로 살다 갔지만 그 속에서 가장 빛나던 이름, 배우 김주혁.
저 흘러가는 시간 앞에서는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야 있는다 해도 한없이 소중했던 사랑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 줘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